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세상을 사랑하사 아들을 주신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으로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으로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화면에 나오는 기도문을 보고 공동 기도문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예배 드리는 장소는 모두 달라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한 마음으로 드리는 우리의 예배를 통해 영광 받아주세요. 코로나로 인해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도 하나님이 함께 해주심에 감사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 11장 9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화면에 나오는 것을 보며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이사야 11장 9절 하반절 말씀. 아멘.
이사야는 남유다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예언자였어요. 당시 남유다 백성은 강대국 앗수르 때문에 늘 전쟁을 두려워하며 지내야 했어요. 그래서 앗수르에게 맞서기 위해 자신들의 힘을 키우거나 힘이 센 나라에 의지하려고 했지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사야를 통해 남유다 백성에게 앗수르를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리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약속해 주셨지요. 하나님 나라는 메시아 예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예요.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살며 표범과 새끼 염소가 함께 사는 평화로운 곳이랍니다. 또 그곳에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물이 바다를 덮은 것처럼 가득하게 된대요. 하나님께서는 이 약속을 우리에게도 주셨어요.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를 다스리실 때에는 모든 전쟁이 그치고 평화가 가득하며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가득하게 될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대로 예수님이 다스리시는 평화의 나라가 이루어질 것을 믿어요.
친구들, 영상은 잘 보고 왔어요? 오늘 본문에 나온 말씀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한 말씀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강대국인 앗수르와의 전쟁 때문에 두려움에 떨고 있었는데, 그래서 자신들의 힘이나 다른 힘이 센 나라들을 의지하려고 했었죠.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해서 그런 나라들을 의지하기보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리기를 말씀해 주셨어요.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이 약속하신 평화의 나라가 올 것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셨죠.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점점 악해져가는 세상 속에서 반드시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평화의 나라를 이루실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고 믿으면서 비록 힘들고 어려운 일도 있을 수 있지만 그 모든 것들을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그래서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양정교회 초등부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이 시간 우리 두 손 모아서 두 눈 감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평화의 하나님, 우리에게 참 평화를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평화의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소망 가운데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무리 힘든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믿으며 하나님의 평화의 사역에 참여하는 우리 모든 양정교회 초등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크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추석달 맛있는 거 많이 먹었어요? 용돈도 많이 받았고, 오늘은 우리가 추석 다음 날이라서 할머니 집에 간 친구들, 또 여러 가지 이유로 여행을 떠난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서 함께 이곳에서 예배를 드리지 못했지만 그래도 각자 있는 곳에서 영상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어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통해서 함께 예배를 드렸다면 너무너무 쉬운 문제를 하나 낼 텐데 그 문제를 맞추는 친구들은 다음 주에 우리가 함께 초등부실에서 예배 드릴 때 이 문제의 정답을 맞춘 친구들을 한해서 선물을 준비해서 나눠주려고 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끝까지 잘 듣고 정답을 우리 담임 선생님들께 카톡으로 보내주시면 우리 선생님들께서 파악하셔서 정답자들에 한해서 다음 주에 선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문제를 나갈 텐데 여러분들 오늘 예배 잘 드렸으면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예배 영상에도 나오는 문제인데 오늘 말씀 중에 무엇이 무엇을 덮음같이 여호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온 땅에 가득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무엇이 무엇을 덮음같이. 자, 과연 무엇일지 정답을 아는 친구들은 무엇이 무엇을 덮음같이 라고 정답을 적어서 선생님들께 카카오톡으로 메시지를 보내주시면 정답자를 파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보내시고 우리 다음 주에는 초등부실에서 꼭 함께 만날 수 있기를 목사님은 기대하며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친구들 모두 다 즐거운 추석 연휴 잘 마무리하시고 안녕.